네, 얼마 전에 승부라고 하는 제목의 영화를 보았습니다. 어, 우리나라 바둑계의 두 거인 예, 조훈현과 그의 제자 이창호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어, 여기에는 이병헌 씨가 나오고 있죠. 예. 이 영화는 두 바둑 영웅에 관한 실제 이야기를 그리면서도 스승과 제자의 관계, 그리고 그 미묘한 심리를 너무나 잘 묘사한 작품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조훈현은 천구백팔십 년대 우리나라 바둑계의 전설이었고 한중일 바둑계에서도 수없이 우승을 거머쥐었던 국민적 영웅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바둑 신동으로 알려진 열 살 이창호를 제자로 받아들여서 자기 집에서 먹이고 재우며 이제 제대로 바둑 교육을 가르쳤습니다. 이창호는 조훈현 밑에 들어오기 전만 해도 아주 기고만장했습니다. 만나는 모든 어른들을 다 격파했거든요. 그런데 이 스승 조훈현은 단 몇 수로 자기를 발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너무 큰 스승의 위엄에 꼼짝하지 못하고 정석부터 바둑을 엄하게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스승 조훈현은 항상 정석을 중요하게 여겼고, 반대로 이창호는 정석 너머의 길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조훈현은 엄하게 야단쳤고, 이창호는 스승의 야단에 점점 말수가 적어지고 기가 죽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게 육 년의 세월이 지나고 국내 바둑 최고위전에서 이 스승과 제자는 결승전에서 만나게 됩니다. 모두들 스승 조훈현의 완승을 예고했습니다. 예견했죠. 그런데 이변이 일어납니다. 제자 이창호가 스승을 꺾고 우승을 한 것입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에 바둑계는 충격을 받았고, 가장 충격받은 사람은 조훈현과 이창호 본인들이었습니다. 그때까지도 한 집에서 먹고 자며 가르치고 배우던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하루아침에 어색해졌고 서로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이창호는 스승이 가르쳐준 정석이 아닌 그 너머의 길을 스스로 찾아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스승을 이겼던 것입니다.
스승은 자기를 이기는 그 제자를 보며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한편으로 자랑스럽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제자는 그런 스승의 눈치를 보며 죄송한 마음에 자기의 기쁨을, 승리의 기쁨을 표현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서로 어색해하던 시간이 잠시 흐르고 조훈현은 이창호에게 내가 너에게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다고 하며 떠나보냅니다. 이후에 이창호는 국내외 모든 대회를 석권하는 새로운 스타가 됩니다. 반대로 조훈현은 그 일 후로 얼마간의 깊은 슬럼프를 경험하죠. 그러나 스승은 역시 스승이었습니다. 몇 년 후 조훈현은 심기일전에서 도전자로 아주 밑바닥에서부터 다시 시합에 나갔고 타이틀전 결승에서 이창호와 맞붙었는데 결국 타이틀을 되찾았습니다. 영화는 이렇게 감동적으로 끝이 나고 그 둘은 사제지간을 넘어서 훌륭한 라이벌로 또 동지로 바둑계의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갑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대진 기록을 보면 이창호가 백구십이 대 백십구로 조훈현을 훨씬 더 많이 이겼습니다. 청출어람이라고 하죠. 예, 아름다운 결말이죠. 청출어람은 예, 쪽에서 뽑아낸 푸른 물감이 쪽보다 더 푸르다는 뜻으로 제자나 자녀가 스승이나 부모보다 나음을 비유할 때 자주 쓰는 사자성어입니다. 제가 이 쪽이 어떤 식물이고 거기서 뽑아낸 푸른색이 어떤 색일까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예, 쪽은 보시다시피 아주 평범한 초록색 식물입니다. 그런데 이 식물을 뜯어서 삶고 가공하면 거기서 푸르스름한 그 색깔의 물을 얻게 되는데, 그것으로 물감을 만들어서 이제 옷감에 이렇게 염색을 하면 너무나 아름다운 그 푸른빛의 옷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정말 쪽에서 더 푸른빛의 결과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어른들이 가지는 고질적인 생각이 있는데, 나의 제자나 자녀는 너무 부족해서 언제 나만큼이라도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생각은 정말 자녀나 제자의 미래를 가로막는 오해와 편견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우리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놀라운 잠재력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우리는 그 끝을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에 대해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자녀들, 그 중에서도 부모님과 가장 관계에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 청소년기 자녀들에 대해 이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아이들이 우리 세대보다 훨씬 더 큰 믿음의 세대가 될 것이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해낼 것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혹시 예수님께서 아주 뛰어난 청소년 사역자였다는 것을 아시는 분 계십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 대부분이 사실은 십 대 청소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예? 아니, 지금 담임 목사님이 무슨 이상한 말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하고 물으며 시비를 건 일이 있었습니다. 여기 반세겔은 당시 스무 살 이상 모든 유대인들이 의무적으로 내야 했던 일종의 성전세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반세겔을 징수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아직 안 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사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세를 안 내도 되지만 오해가 없도록 내자 하시면서 베드로에게 너는 바다에 가서 고기를 잡아 그 입을 열면 한 세겔이 나올 것인데, 자, 한 세겔이면 두 사람분의 성전세죠. 이것을 나와 너를 위해 갖다 주거라, 이렇게 하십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이상한 점을 발견해야 됩니다. 예수님과 제자 두 사람 성전세만 갖다 내라고 하시죠. 다른 제자들은요? 어떤 목사님이 그 이유를 설명하시는데 다른 제자들은 성전세를 낼 스무 살이 아직 안 됐다는 것입니다. 다들 십 대였다는 거예요. 정말인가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신약 학자들 대부분이 이 당시 예수님 제자들의 나이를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예수님이 그때 당시 서른 살이셨고 제자 중에 베드로만 결혼해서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결혼을 보통 열여덟 살에 했으니 베드로도 나이가 많아야 이십 대 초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로 치면 청소년부 또는 청년부 사역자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청년부나 청소년부 사역자들은 어깨 힘을 주셔도 됩니다. 예. 그런데 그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의 제자들이 불과 삼, 사 년 후에 어떤 일을 일으킵니까? 전 세계를 다니면서 예수님의 복음으로 세상을 뒤집어 놓는 일을 한 것입니다. 당시 소아시아와 로마와 유럽을 복음으로 변화시키고 초대교회를 일구는 엄청난 일을 그들이 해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 교회 중고등부 자녀들을 어떤 시각으로 보십니까? 우리 눈에 마냥 어려 보이는 이 자녀들에게서 머지않은 미래에 이 세상을 이끌어갈 놀라운 주인공들이 보이십니까? 예. 우리보다 더 크고 놀라운 믿음으로 한국 교회를 부흥시키고 대한민국을 건강하게 세우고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주역들이 보이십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서 미래의 목회자, 선교사, 정치인, 기업인, 의료인, 과학자, 예술가, 언론인, 인문학자, 영화감독, 노벨상 수상자가 보이십니까? 그것을 보는 믿음의 눈이 선명하게 열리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십 대 자녀들을 절대 무시하는 눈으로 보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 아무도 그런 분이 안 계시겠다, 안 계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떨 때 보면 맨날 게임만 하고 어딘가 좀 아파 보이고 맨날 거울만 보고 참 저게 사람이 되겠나, 예, 그렇게 보이는 때도 있지만 여러분, 그 아이들이 주님을 만나고 지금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고 있는 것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만나면 달라집니다. 제가 수없이 보고 경험했고 저 또한 그런 변화의 결과물이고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처음 접하고 제대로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일을 우리가 한다는 것도 엄청나게 놀라운 일인데 우리가 아무리 믿음이 좋기로서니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한다고? 정말 그게 가능해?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말씀을 우리 듣기 좋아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면서 두 번이나 진실하다는 것을 언급하셨죠. 예수님은 우리가 정말 이렇게 되기를 원하시고 또 그렇게 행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확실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굳건하게 믿을 때에 예수님이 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할 것이고, 사람들을 살리고 치유하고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일을 할 것이고, 그 예수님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중고등부만 한번 아멘 해보십시다. 여러분이 그렇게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여러분, 세상에 이처럼 놀라운 청출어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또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려면 어떤 준비를 해, 해야겠습니까? 여러분, 그 대답이 성경에 있습니다. 바로 믿음의 준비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의 준비. 예. 예수님이 이 십이 절에서 나를 믿는 자는 그렇게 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그 앞에 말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 절부터 보시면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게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나를 믿어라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일하고 그분보다 더 큰 일을 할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능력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사실 이날 예수님과의, 예수님과 대화하고 있던 빌립은 믿음이 굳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주여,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러하면 족하겠나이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보여주시면 확실하게 믿겠다는 말이죠. 사실 우리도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죠. 우리 믿음이 흔들릴 때 이런 그 기도를 하죠. 그러나 예수님이 빌립에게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어린 시절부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으로 기록되어서 언제나 볼 수 있고 읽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지금도 생생하게 보고 듣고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는 꾸준히 읽고 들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중고등부 자녀들에게 말씀을 통한 그 믿음을 준비시켜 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부모 세대가 자녀들을 위해 해줄 수 있는 최고의 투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첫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가 됩니다. 예수님이 십일 절에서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계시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이것을 상호 내주 또는 상호 임재라고 합니다. 서로에게 서로가 존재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똑같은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납니다. 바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다음 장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믿을 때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기도하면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 그렇습니까? 내 안에 임재해 계신 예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통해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 믿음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여러분 큰 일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이왕이면 큰 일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큰 일을 구하십시오. 제가 가끔 이렇게 보면 뭐 저 자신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너무 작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죠? 이번 시험 잘 통과하게 해주세요. 학교 졸업 잘 하게 해주세요. 좋은 회사 취직하게 해주세요. 승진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죠. 물론 이 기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매 순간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기도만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능성을 너무 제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좋은 학교에 입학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에 이 기도도 같이 하세요. 하나님, 제가 좋은 학교를 세우는 사람 되게 해 주십시오. 좋은 회사에 취직하게 해달라는 기도도 좋지만 좋은 회사를 세우는 사람 되게 해 주십시오. 넷플릭스에 일 등하는 영화를 만들게 해달라는 기도도 좋지만 넷플릭스 같은, 아니 그보다 더 큰 오티티 회사를 만들게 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꿈이 되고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내가 성공해서 우리 가족 기뻐 춤추게 해달라는 기도보다 내가 성공함으로 온 세상이 기뻐 춤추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지금 우리나라 다음 세대들이 전 세계에 나가서 얼마나 큰 일을 지금 행하고 있습니까? 우리 한국인 이 세들이 만든 애니메이션 예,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전 세계를 지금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놓고 있지 않습니까? 하루에 이 노래를 한 다섯 번 이상 안 듣는 날이 <laughs> 없어요. 제가 듣고 싶어서 듣는 게 아니에요. 뭐, 뭘 누르면 이게 나와요. 한국에서 만든 킹 오브 킹스 애니메이션 영화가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지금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세상은 한국의 K-팝, K-뷰티, K-클래식, K-푸드, K-드라마에 매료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작은 나라 한국에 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까지 한국말을 배우고 한국 노래를 따라 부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런 일도 작은 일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K컬처를 통해서 머지않은 미래에 K복음, K선교가 전 세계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힘있게 세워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 큰 일을 꿈꾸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을 위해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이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다면 그날을 위해 우리가 더욱 믿음으로 준비되고 하나님 임재의 삶을 살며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를 더욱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의 현재의 모습을 보며 우리 잣대로, 우리의 기준과 정석으로 우리 아이들을 판단하고 제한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준으로 우리 아이들을 줄 세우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너 몇 등이냐? 이것으로 아이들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우리나라 최고의 지성으로 불렸던 그 존경받으셨던 이어령 교수가 생전에 이런 말을 남기셨습니다. 삼백육십 명이 운동장에서 한 방향으로 달리면 일 등부터 삼백육십 등까지 등수가 매겨진다. 그러나 각자가 달리고 싶은 방향으로 삼백육십 명이 달리면 그 삼백육십 명이 전부 일 등을 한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는 곳에서 일 등이 되려고 하지 말고 자기의 길에서 일 등이 되게 하라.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지혜입니까? 바라기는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그 계획들을 발견하고 그 일을 이룸으로 최고의 성공한 인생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고 또 우리 자녀 세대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며 느꼈던 그 감동, 하나님이 주셨던 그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주님의 임재 앞에서 함께 찬양하실 텐데, 여러분 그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 청소년부 자녀들은 전부 앞으로 나오십시오. 네, 뭐 줄 제대로 안 서도 됩니다. 지금 다 앞으로 나와서 우리 같이 어, 마지막 찬양 우리 함께 뜨겁게 하실 텐데, 여러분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어른들도 오늘만큼은 여러분 어른들처럼 예, 정말 힘있게 정말 뜨겁게 우리 아이들 율동 따라가면서 <laughs> 함께 찬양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예, 일로 올라오십시오. 예. 박수 치면서 찬양합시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앞에서 아래서 주님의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주님의 임재 앞에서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아멘.